해외 한인들의 재외투표가 내일부터 전 세계에서 일제히 시작됩니다. 일부 미주 한인들은 심각한 무관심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홍보 부족을 먼저 원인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전용 기자 취재했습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온 재외국민 선거에 대해 한인들에게 물었습니다. 선거가 있는지도 몰랐다부터
네, <laughs> 좀 됐는데 처음 들었어요. 그런 얘기는. 그런 거 안 해서 주변 친구들도 그래서 안 들어보지 않았을까요?
선거 실시는 알아도 관심은 없다까지 대부분 냉담한 반응입니다.
일을 잘하면은 관심도 갖고 이러니까는 다 주위 사람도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일하는 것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요. 관심 없어요.
선거에 참여하고 싶지만 해당 공간이 너무 멀어 투표를 못한다는 한인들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메일 같은 거 받았는데 뭐 시애틀 올라가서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 있는 동네에서는 못해서 시애틀이랑 저희랑 5시간 넘게 걸려서.
많은 수의 한인들은 아직 인터넷 선거인 등록 등 개정된 선거법조차 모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재외국민 참정권 시행 요구에 앞장섰던 김재수 전 LA 총영사는 홍보 부족을 원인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홍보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홍보가 부족한, 예산이 부족한 면도 있고 또 하나는 홍보 방법이 좀 잘못된 것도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산도 좀 늘려야 되겠죠. 근데 예산을 늘림과 동시에 좀 더 예산을 효율적으로.
재외국민 참정권이 오랜 노력으로 일궈낸 소중한 결실인 만큼 한인 유권자들이 더욱 관심을 쏟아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도 높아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